제일 중요해요, 기울기가. 자, 그럼 이 기울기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울기가 디자인의 전부인 것 같아요. 기울기 하나. 그쪽 계속 똑같이 하고 갈 거예요. 그냥 거기 있어도 돼요.
머리가 좀 이렇게 감았다.
자, 기울기. 그 다음에 그 기울기를 그대로 살짝 이분은 상당히 기울기 있게 자를 거예요. 이렇게. 또 기울기. 이렇게. 상당히 많이 기울었죠? 이렇게. 거기 계셔도 돼요. 자, 이렇게 이제 해놓고 나면 나머지는 이제 쉽죠. 기울기가 있으니까 그대로 그냥 잘라가면 되는 거니까. 자, 기울기를 했고, 그럼 이 기울기대로 T를 와서 양을 많이 잡으면 미우니까 M자 얘를 한 번에 자르잖아요. 그러면은 수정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얘를 반을 나눠서 얘를 가지고 가이드를 삼는 거예요. 이렇게 나는 아래 턱에 맞추겠어. 질감을 하면 조금 더 올라갈 거 감안해서 이분은 여기다가 하면 이쁠 것 같아요. 어디가 이쁜지 결정하는 거예요. 이렇게. 아, 그럼 여기다가 저는 여기 사이에다 잘랐으니 반대편도 거기를 자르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얘를 자르고 다 자르고 가면 짝짝이 되니까 반대편 와서 이 면적만큼 잡고 얘를 반. 그래서 턱과 입술 사이에다가 길이를 잡았으니 자르면 자동 대칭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얘를 조금 더 반 가지고 와서, 그래서 그럼 대칭이 맞아졌고 이제 사선으로 연결해 갑니다. 자, 이렇게 할 때 잘라가지 말고 여기까지도 불안하니까 깊이 쪽에서 이쪽 광대 쪽에다 세로를 하나 세우고, 광대뼈 위에 세우고 여기다 데려와서 자르세요. 이렇게 이렇게 귀 머리까지 너 광대 쪽으로 앞쪽으로 와서 이렇게 되면 얼굴을 굉장히 감싸는 느낌으로 잘라지겠죠. 자, 이렇게 하면 안전해요. 이렇게 하면 여기 와서 짧게 잘린 게 그렇게 잘리지 않으니까. 자, 이렇게 돼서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구간까지만 자르고 그 반대편 와서 어디 광대에다가 세로 줄 하나 세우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가면 너무 길어서 답답하세요. 그래서 광대에다가 줄을 세우고 거기 이 선 안에서 내려와서 이렇게 자, 광대, 이게 포인트예요. 이리 가면 너무 길고 이리 가면 너무 잘리고. 그래서 이 머리까지는 광대선 이쪽으로 당겨와서 여기다 자른다. 이렇게 하면 얼굴을 이렇게 감싸는 스타일로 잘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뒤로 층을 돌아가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는 앞쪽으로 가지 말고 어깨 쪽을 향해서 오면서 내려가시면 돼요. 뒤로 이렇게. 여기도 잠깐 여기까지 잘랐고 이제 여기 밑에 이 머리. 자, 여러분들이 못하는 건 이걸 못하는 거거든요. 저는 귀 중간까지 방금 여기서 어깨에다 잘랐고, 그 다음에는 여기 머리, 이 머리까지 나누어서 자르세요. 이런 나누는 게 되게 중요해요. 자, 얘는 어깨 쪽으로 왔는데 그럼 여기 뒤가 너무 길어지거든요. 어깨 뒤에다가 여기서 자르세요. 자, 이 자르는 위치를 맞춰주면 대칭이 되겠죠. 반대편에 가서 귀 중간 머리까지 잘랐다. 가발로는 이런 설명 힘드니까 사람 머리 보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얘는 어깨에 와서 잘랐죠. 그리고 여기 머리, 이 머리는 여기에서 어깨 뒤에다 잘랐어요. 그리고 대칭이 자동됐고, 이제 좌우가 만났으니 얘를 가운데를 먼저 자르잖아요. 여기가 길어지고 짧아져요. 미워요. 그래서 얘를 반 나눠서 여기서 살짝 옆으로 여기 와서 자르고, 이쪽도 가운데서 조금 옆으로 이렇게 오고, 그리고 가운데서 만나서 여기서 조금만 체크하는 게 이게 이뻐요. 그것도 가운데를 먼저 자르면 여기가 박스가 되거든요. 그래서 가운데를 먼저 자르지 마세요. 자, 이 머리는 가볍게 할 거라 첫 라인부터 제가 층을 낼 거예요. 가벼운 머리라서. 자, 뒤에서부터 하지 말고 귀 중간에서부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T자. 자, 여기 이렇게 나눴더니 이렇게 하면 여기가 T자죠? 이렇게 세로로 내리지 말라는 얘기예요. 자, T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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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자. 이게, 이게, 이게 아니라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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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이렇게. 그래서 T 가볍게 할 거라 여기서 뒤로. 자, 자른 거 안 자른 거 반반 잡고 여기서도 T자 이렇게 돌아가요. 이리 당기면 무거워지겠죠? 그래서 여기서 거의 자기 자리 쪽으로. 자, 잘라 올라오면 무거워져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 머리를 가운데서부터 하면 좋을 것도 같은데, 그래서 저는 그냥 얘를 눈썹 가운데 여기서부터 출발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조금 와서 길이가 여유가 생기게. 여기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여유가 너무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눈썹 3부터 출발해서 잘라 내려가면 돼요. 이렇게. 자, 이미 만났으니 내려서 끝났고, 자, 반대편 와서, 자, 이제 T자가 분명히 보이죠, 그죠? T 한번 헤매 보시고 났더니 이제 T가, 자, 선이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가는 거 보이시죠? 지금 빗도 이렇게 가야 돼, T 쪽으로. 근데 이렇게 빗으면 안 되고 여기 좀 기울었죠? 이렇게 와야죠. 이렇게. 그것만 지키시면 이 머리는 쉬워요. 이것이 짧은 버전이 아까 배우신 그 머리예요.
섹션을 너무 잘 나눠가지고 그거 하기 만들기 더 힘들어.
여기서 눈썹. T니까 제가 이렇게 빠지죠, 앞쪽으로. 양쪽 이렇게. 자, 그 다음 구간, 이 머리가 또 와서 M자에 해당하는 이만큼의 반을 안 해도 되죠. 지금은 밑에 가이드가 있으니까. 어디로 온다? 광대에다가 세운 부분으로 가져온다. 이쪽으로 가져와서, 얘가 너무 길어졌죠 지금. 이렇게 반대편 또 귀 중간 머리까지, 여기까지는 광대 쪽 사선 가져왔고, 그 다음 머리 귀 중간 머리까지 잡고 어깨 쪽으로 가져온다. 그래서 이렇게 길어진 거. 이제는 밑에 가이드가 있으니까 여기 머리까지 잡고 어깨 뒤로 왔죠? 자, 요걸 지키세요. 이쪽 넘어와서 자, 이것도 이 M자까지 딱 나눠서 하는 거, 이런 게 중요한 거예요. 와서 광대 라인, 여기서 속머리. 얘를 이렇게 하면 너무 무거워요. 무거운 머리는 아니라서. 자, 그래서 찝찝하니 양쪽 머리를 잡고 가운데 당겨서, 자, 이렇게 좀 길어졌네요. 그러면 길어진 부분을 하고 가야 대칭이 맞겠죠. 와서 광대 쪽으로 와서 귀 중간 머리까지 앞쪽으로 왔어요. 그리고 나서 귀 중간 머리까지 어깨 위에서 자르고, 그리고 이 라인 머리까지 어깨 뒤로 자르고, 그리고 이제 위에는 특별히 길지 않으니 이렇게 0도로 놓고 길어진 거 좀 잘라주고, 그리고 다음은 또 똑같죠. 여기서부터 T로, 자, 빗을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이게 아니고 T. 좀 가볍게 하고 싶어서 윗머리를 여기를 좀 꽤 잘라요. 자, 뒤 여기를 안 자르면 무거워요. 이거를 그리고 잘라 올리지 말고 어디서부터 센터, 이 끝머리의 T는 여기잖아요. 이렇게 돌아갔으니까. 근데 이렇게 하면 여기가 너무 여유가 없어. 드라이하고 수칠 것을 생각해서 이쪽 눈썹 산 쪽으로 데려간다. 이렇게 거기서 잘라 내려가죠. 반대. 자, 잘라 올라가면 빗질하면서 뒤로 당기거든요. 그래서 길어져요. 그래서 눈썹 산 여기서부터. 그런데 잘라 내려오건 잘라 올라가든 자기 자리 자르면 똑같긴 해요.
그리고 머리 내리고, 자, 마지막 부분, 여러분들이 잘 못할 부분, 얘를 놓으면 어디가 튄지가 안 보여요. 이렇게 통으로 자르면. 그래서 마지막까지 기울기를 유지해서 이렇게 아주 가는 동그라미를 하나, 기울기가 있으니까 머리가 어때 지금? 얘는 굉장히 타원이죠, 타원. 동그라미가 아니라 긴 타원. 자, 빼고 이렇게 하면 T가 보이니 여기서부터 얘도 이쪽 모서리 눈썹 산으로 데려와서 계속 그쪽에서부터 내려와 줘야 얘가 얘를 내리고, 자, 얘를 그래서 양쪽 같이 잡고 얘 안 길어지겠죠? 그리고 마지막 요거 끝까지 잘 도망 다니고, 그리고 이제 이 머리는 얼마 안 남았으니 다 한 바퀴 돌면 되겠죠. 근데 얘를 끝까지 안 돌면 이렇게 뒤에까지 쭉 한 바퀴 돌아주세요. 이렇게 출발해서 숫을 치고 드라이 할게요. 부터 자, 결국에 똑같이 나눌 거예요. 사선 사선 아까 똑같이 아래서부터 여기서도 나눌 때 숱 칠 때 기울기가 되게 중요해요. 기울기를 아주 강하게 이렇게 기울기, 이 기울기로 아까 내가 여기서부터 출발했던 것처럼 여기서부터 출발할 거예요. 여기서 하나 둘, 좀 가볍게 하고 싶거든요. 그러면 길이다는 절반보다는 끝 3분의 1부터 가볍게 할 거예요. 한 번 더 가볍게.
절반. 자, 빗이 필요 없죠. 빗이 필요 없으면서 만지면서 어떻게 가벼워질지 얘를 손으로 느끼시는 거예요. 끝에만 여기서부터 중간부터 가볍게 하면 좋겠어 하면 중간부터 이렇게 딱 만져보면서 아, 부드럽게 가벼워지는지 이렇게 느끼면서, 자, 오, 역시 뚱뚱하구나. 그냥 살짝 감아서 놓고, 자, 놓고 반대편 하셔도 되고, 저는 동시에 이렇게 한쪽씩 잡고 어디로 온다? 눈썹 산 쪽으로 오고, 아까 잘랐던 부분을 여기를 하기에는 그쪽이 숱이 없어요. 그러면 좀 빠진다는 느낌으로 두고, 끝은 위에는 더 가볍고 싶거든요. 그래서 라인은 약간 무게감을 뒀고 끝쪽은 약간 끝쪽으로 하되 끝이 가벼워지게 돌리면서 쭉 손으로 얇아지는지, 여기가 아직 안 얇아졌다, 이렇게 감아서 또 손을 이렇게 잡고 빼면서 여기서부터 좀 가벼워지겠어, 이렇게 두꺼우면서 좀 가벼워진다는 느낌으로. 뒤쪽은 확실히 숱이 여기가 조금 숱이 없었어요. 그러면 숱을 조금 덜 하면 되고, 가볍게. 자, 이 머리 내리고 앞쪽으로 다시 위로 제가 들었죠, 지금은.
들어도 숱치는 건 상관이 없을 것 같네요. 길이나 뭐 이런 거가. 그죠?
네?
들어도 층이.
네, 이미 얘는 길이를 자르는 게 아니니까.
음.
반대편. 자, 이쪽은 저쪽보다 숱이 좀 덜하네요.
자, 기울기를 놓치면 디자인이 망가져요. 제일 중요한 게 기울기예요. 자, 머리 말리고 볼게요. 찍어주세요. 자, 여기서 앞쪽으로 가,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자, 얘는 길어졌죠? 이렇게 여기서 라인 쪽으로만 잡고 얼굴 쪽으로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이쪽은 짧고 뒤에가 길어지는 방향으로 이렇게 또 가위를 잡고 이렇게 해서 길어졌고 가위가 90도로 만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라인 쪽만 가벼워지게 이렇게 놓고 꽈주고, 자, 90도가 아니라 이렇게 만나게 이렇게 해주면 라인 쪽 머리가 더 가벼워져요. 자, 이쪽을 그러면 라인 쪽이 더 가볍게 잘리고 뒤에는 무게감 유지하고, 반대편 와서 수평으로 얘를 앞쪽으로 당기고 감고, 뒤가 90도로 말고 뒤가 길어지는 쪽으로 이렇게 앞쪽으로 앞쪽으로. 자, 이렇게 해주면 뒤에는 무게감 있고 앞쪽이 가벼워졌어요. 그러면 자, 이렇게 해놓고 더 가볍게 하겠다. 그러면 이제 숟가위를 내려놓고 더 볼륨 있게 더 가볍게 할 거예요. 여기도 놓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많이는 아니고 살짝 하나, 둘, 셋. 이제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얘가 가볍지만 막 그 살랑거림이 없거든요. 이렇게 해서 얘를 몇 군데만 딱 놓아주면 살랑살랑해요, 머리가. 지금은 툭툭 떨어지거든요. 이제 이거를 놓아주면 자, 움직임이 경쾌해져요. 이렇게 내려놓고 쪽으로. 자, 이렇게 C를 빠지면 돼요. 끝까지 닫아버리면 얘가 싹 잘려버리니까 빼주면서 이렇게. 겉머리는 많이 닫아갖고 이렇게 해주면 약간 이쪽에 찍어보세요. 이렇게 뭉친 게 이렇게 움직임이 좋아져요. 머리가 이렇게. 자, 반대편 하기 전하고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모델이 훨씬 마음에 드나 봐요. 볼륨이 딱 올라갔어요, 머리가. 얘는 보면 하기 전을 보면 툭, 툭, 툭 떨어지고 반대편 다시.
음, 음,
얘는 움직임이 하고 딱 움직이죠, 이렇게. 이렇게.
음,
이렇게 정면에서 한번 찍어볼까요? 얘랑 얘랑 다르겠죠.
음.
자, 다시 이쪽으로 보세요. 이쪽에서 깊게 그래서 여기. 자, 이렇게 오늘은 다 이렇게 꽈서 하는 거를 숫가위도 했고 이것도 했죠.
여기는 숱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저도 손으로 느끼면서 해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기울기, 수평이 아니라 기울기를 깊게 주죠. 그래야지 질감하면서도 기울기를 유지하니까. 오늘 제일 중요한 건 기울기예요. 그리고 자, 이렇게 하니까 그 잡지에 나오는 그런 모델처럼 그런 머리가 됐네요. 다시 놓고 여기 앞쪽으로. 괜찮으시나요?